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일 아침을 맞았습니다. 오늘 사월을 마지막 주일을 보내면서 오늘 아침에도 말씀을 통하여 새롭게 무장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주일 아침이군요. 하나님 말씀은 말라기 일 장 육 절로 십사 절 제가 읽습니다. 내용이 조금 돼요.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나 만군의 여호와가 너에게 이르기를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의 이름을 멸시하나이까 하는도다. 너희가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여호와의 식탁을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며 저는 것 병든 것을 드리는 것이 어찌 악하지 아니하냐. 이제 그것을 너희 총독에게 드려보라. 그가 너를 기뻐하겠으며 너를 받아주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는 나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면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내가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내 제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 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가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 아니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부터 해 지는 곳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을 크게 들 것이라. 각처에서 내 이름을 위하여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리리니 이는 내 이름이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임이니라. 그러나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은 더러워졌고 그 위에 있는 과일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히는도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또 말하기를 일이 얼마나 번거로운고 하며 코숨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 병든 것을 가져왔느니라. 너희가 이같이 봉헌 물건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너희 손에서 받겠느냐. 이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짐승떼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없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경외함이 없는 제사, 흠결투성이 제물이 되겠습니다. 아, 이 말라기 시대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포로에서 돌아와서 참 나라가 어려웠어요. 우리나라 일제 삼십육 년이 끝나고 나라가 세워질 때 상황과 비슷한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 당시에 이 남유다 사람 참 환경적으로, 물질적으로, 또 정치적으로 어려운 그런 시대에 돌아와서 자기들 집, 집 지키기에도 급급했고 먹고 사는 문제가 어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데 소홀했어요. 오늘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가 소홀해진 분이 있다면 돌아서야 됩니다. 참고적으로 말라기를 한눈에 보자면 어제 아침에 읽은 일 절로 오 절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랑을 볼 수 있고요. 일 장 육 절로 이 장 구 절까지는 제사장들의 패역함을 책망하고요. 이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는 백성들의 패역함, 이 장 십칠 절로 삼 장 오 절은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신 내용이 있고요. 삼 장 육 절로 십일 절에서는 신실하게 헌물할 것을 가르치고 있고요. 삼 장 십삼 절로 십팔 절에서는 신실하게 섬길 것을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사 장 일 절로 육 절은 여호와의 날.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짧아요. 사 장까지 짤막한 그런 내용인데, 그러나 그 의미는 참 깊고 오늘 우리에게 깨우침이 많습니다. 자, 그러면 이십사 일 오늘 주일 말라기 일 장 육 절로 십사 절을 그냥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육 절에서부터 십 절은 제사장들에 대한 책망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이렇게 나가잖아요. 제사장들은 오늘날은 목회자들이에요. 목회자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신앙으로, 몸으로, 행실로 보여줘야 성도 따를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들 사회에서는 제사장이 먼저 타락했습니다. 에스라서도 읽었습니다마는 제사장과 레위인과 그리고 성전을 섬기는 자들 중에 이십팔 명 이방인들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총 백십 명 중에 지도층의 사람들이 타락한 거라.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 너희들은 아들은 그 아버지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버지인데 공경하는 것이 마땅하니. 네, 그래요. 종은 주인을, 아들은 아버지를 공경하는 것이 맞아. 그런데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공경하지 않았습니다. 아, 안타까운 일이죠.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반문이에요. 나를 갑이 두려워하느냐? 경외하느냐? 나를 무서워하느냐? 그 말이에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고 흥망성쇠, 생사화복 주관자잖아요. 근데 제사장들은요, 하나님 두려워하지 않았어요. 신앙이 떨어진 거죠. 그러면서도 되돌아요. 반문해요. 우리가 언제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하였나이까? 자기들이 하는 죄를 모르는 거죠. 이 죄를 짓는 사람들의 문제가 뭔지 아세요? 자기가 짓는 죄가 죄인 줄 모른다는 거예요. 그게 문제지요. 우리는 자신의 죄를 매일 깨달아야 돼요. 더러운 떡을 나의 제단에 드리고도 말하기를 어떻게 주를 더럽게 하였나이까? 그들이 진설병 드렸잖아요. 근데 좋은 가루, 좋은 식재료는 자기들이 다 먹어치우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예, 상품 가치가 없는 거.
그러니까 별 볼 일 없는 거, 제대로 먹지도 못할 거, 형식적으로 드렸대. 오늘로 말하면 형식적인 예배가 된 거죠. 주일날 교회 오는데 마음이 없어요. 주일날, 수요일날, 금요일날 새벽 예배, 예배가 일주일 교회에 열두 번, 열세 번 열려있지만 교회 갈 생각이 없어요. 이 시대에. 예, 이거 더러운 떡을 드리는 것과 같은 거예요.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내가 예배 생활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 한번 돌아봐야 돼요. 열심히 예배 드리는 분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어요. 돌아보셔야 돼요. 여호와의 식탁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말하기 때문이다. 눈먼 희생 제물을 바치고도 어찌 악하지 않으며 저는 절고 병드는 것을 드렸는데 어찌 악하지 않다겠느냐. 이들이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는 저 구약으로부터 모세 이후에 제일 좋은 거, 살찐 거, 건강한 거, 그리고 신체적으로 이상이 없는 거, 그런 거 드렸거든요. 왜냐하면 흠없고 티 없는 예수님의 모형이 제물이에요. 근데 이 시대에 와가지고요, 예물을요 드리는데 살찐 거, 건강한 거, 상품 가치 있는 거 다 팔아먹고 자기들이 잡아먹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병들고 눈 멀고 다리 절고 살이 빠지고 병들고 그런 것만 골라서, 왜? 시장에 갖다 팔면 돈이 안 되니까. 근데 하나님께 드리면 뭐 거짓 뭐 알게 뭐요 하는 식으로 드린 거라. 이야, 하나님 모르겠어요? 다 알지요. 책망하시는. 총독에게 드려봐라. 예, 총독은 그 나라를 다스리는 지도자잖아요. 그럼 총독이 그냥 있겠어요? 세금 바칠 때 이런 거 바치면 총독이 받겠어요? 안 받죠. 가져가! 좋은 거 가져와! 그러겠죠. 하나님 똑같다 이 말이에요. 자, 구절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십니다. 은혜를 구하면서 불쌍히 여기소서 하여 보라. 너희가 이같이 행하였으니 너희 중 하나인들 받겠느냐. 사람 간에도 이런 거 안 받는다 이러죠. 사람에게 선물을 줄 때도 좋은 거 줘야 되잖아요. 값진 건 아니더라도 정성이 깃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아무거나 쓰다, 쓰던 거, 먹던 거 그런 거를 주면 상대방이 기분이 좋겠어요? 아니잖아요. 그래서 만군의 여호와 말씀합니다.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차라리 이런 거 가지고 와서 제사를 드리려면 성전문을 닫아버려라. 내 제사 안 받는 게 낫겠다. 말라기를 통하여 심한 말씀하는 거예요. 이거 심한 말씀이 바른 말씀이에요. 이들이 얼마나 타락했으면 이렇게 심한 꾸중을 듣겠냐 이 말이죠.
성전 문 닫아버려라 이 말이에요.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삼 일 만에 짓겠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인데 강도의 굴혈을 만들었다. 인간의 타락상은 이렇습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여러 가지 핑계를 대면서 하나님 멀리하고 기도생활 멀리하고 예배생활 멀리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자기가 가고 싶은 데는 다 가요. 예배 놀러 가고 싶은 다 가요. 돈 쓰고 싶은데 다 써요. 보고 싶은 거 다 봐요. 먹고 싶은 거 다 먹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건 싫어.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는 건 싫어. 하나님께 봉사하는 건 싫어. 하나님께 헌신하는 건 싫어. 여러분 중에 혹 그런 분 없습니까? 깊이 돌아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주시는 몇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신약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드리라 그랬어요. 마음과 정성을 다 해야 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랬죠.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우리 하나님을 공경해야 됩니다. 편의대로 예배하지 말아라 그 말이죠. 자, 이제 십일 절에서부터 이제 이 십사 절까지는 하나님 이름을 더럽힌 제사장들. 지금 여기 제사장들 책망하는 거예요. 교회 지도자들 책망하는 거예요. 오늘로 말하면 목사님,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 되는 분들을 책망하는 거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해 뜨는 곳에서 해 지는 데까지 이방 민족 중에서 내 이름이 크게 될 것이라. 너희 본국의 자식들이 이렇게 하나님께 멀리하는 멀리하고 예배를 등한히 여기고 하나님을 멸시하니까 내가 그렇다면 이방 민족을 통해서 나를 예배하는 자로 삼겠다. 그게 하나님 나라입니다. 예수님이 오셨고요. 그리고 바울 사도를 통하여 이방 민족을 불러 모으기 시작합니다. 그게 오늘 기독교예요. 야, 그러니까 본국 자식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이렇게 홀대하니까 하나님은 이방 나라를 통해서 영광받는 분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걸 다시 말씀하면 오늘 우리는 택함받은 자들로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예배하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공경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고 새로운 사람을 통해서 예배자를 세우신다 이 말이죠. 오늘 이 시간 우리는 아름다운 교회, 좋은 교회의 일원입니다. 여기서 마음껏 예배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섬겨서 이 촛대가 옮겨지지 말아야 되겠고 우리의 은혜의 자소를 뺏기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자, 보세요. 내 이름을 위하여 그들이 분향하며 깨끗한 제물을 드릴 것이다. 이방 민족 중에서 크게 될 것이다. 맞아요. 그건 바울 사도 이후에 이루어졌습니다. 로마 제국을 통하여 이루어졌고요. 동방교회, 서방교회 통하여 이루어졌고요. 종교개혁을 통해서 교회 운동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너희는 말하기를 여호와의 식탁이 더러워졌고 그 위에는 과일을 곧 먹을 것은 경멸히 여길 것이라 하여 내 이름을 더럽혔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얼마나 번거로우냐. 코웃음치고 훔친 물건과 저는 것과 병든 것을 가져왔다. 이같이 봉헌물을 가져오니 내가 그것을 내 손에서 받겠느냐? 여호와의 말이라. 여기 나오잖아요. 병든 거, 훔친 거, 이런 걸 하나님께 드리니 하나님이 코웃음치겠다. 안 받죠. 예. 어린 애들이 먹다가 엄마한테 주면 엄마는 먹어요. 귀여우니까. 철이 없으니까. 예. 그런데 어른들이 누가 먹는 걸 이거 먹으시오. 그러면 개나 줘라 그러지. 그 먹겠습니까? 먹지요. 그 음식 자체뿐 아니고 상대방에 대한 모멸감, 경멸감, 무시당하는 것 같은. 아, 그건 참 그거 용서하기 어렵죠. 상한 감정 이루 말할 수 없죠. 하나님 똑같은 분의 인격의 하나님. 이스라엘이 이렇게 나올 때 하나님은 그들에 대하여 많이 화가 났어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며 이 성실함이 결여되고 성결함이 결여되고 신실함이 결여되면 하나님이 화난단 말이에요. 짐승 가운데 수컷이 있거늘 그 소원하는 일에 흠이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 서원 예물을 드리면서도요, 속여. 예. 그래서 쓸모없는 거, 상, 상, 상업적 가치가 없는 거, 돈이 되지 않는 거 골라가지고 하나님께 서원했다고 드리는 거라 하나님이 저주한다고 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을 깊이 성찰해야 되겠습니다. 자, 교훈이 있습니다. 예배를 번거롭게 여기지 말자. 예, 참 예배가 많지 않아요? 수요 예배, 금요 예배, 주일 예배, 새벽 예배. 이게 많으니까 뭐 예배가 그렇게 많냐? 그러는 분들이 있는데 그걸 번거롭게 생각하지 말자 이런 얘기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하는 자를 찾고 계시고 예배는 많이 들을수록 좋은 거예요. 우리 성도들이시여, 새벽 예배도 잘 말씀을 통해 들으시고 수요 예배도 오시고 금요 예배도 오시고 주일 예배도 잘 드리세요. 그죠? 예배하다가 천국 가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을 존중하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경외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에 은혜로 우리를 인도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